뭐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그 기존 기일에 있었던 재판 과정에서 감치 재판이 있었는데 관련된 감치 결정은 집행할 예정입니다. 네, 적법한 절차로 인적사항을 확인해서 구치소에서 요구하는 요건을 맞추어서 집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그 감치 신문 절차는 비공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근데 그 신문 과정에서도 법정 모욕 행위가 있었습니다. 네, 권모라는 자는 재판부를 향해서 해보자는 거냐, 공수처에서 봅시다, 이렇게 진술을 했습니다. 네, 이 부분은 기존의 감치 결정에 포함이 안 된 별도의 법정 질서 위반 행위입니다. 법정 모욕 행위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별도로 감치 재판이 진행될 예정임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 추가로 저번 기일에 윤석열에 대한 증인신문 후에 어, 방청석에 있던 사람 중에 한 명이 윤석열이 퇴정할 즈음에 윤석열을 지지한다는 구호를 외치고 법정 밖으로 나간 사실이 있습니다. 재판부에서는 법정 소란을 한 후에 도주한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방청, 저희 재판부는 방청권에 따라서 방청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인적사항 확인이 가능한 것으로 보이고 여러 사람이 목격을 했습니다. 그런 자료를 통합해서 어, 그때 남자였고 네, 두꺼운 검은색 겨울 외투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인적사항을 확인 후에 법정 소란을 일으키고 도주한 사람에 대해서도 별도로 감치재판이 진행될 예정임을 알려드립니다. 그 법원으로서는 법원과 협력관계에 있는 국가기관과 다투고 싶지 않습니다. 이 사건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그걸 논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제도 보완이 필요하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신속하게 제도 보완이 돼서 다시는 이런 일이 없도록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감치 재판 중에 진술 거부권을 행사해서 인적사항, 구치소에서 요구하는 이름과 주민등록번호를 확인할 수 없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가 문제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린 것처럼 법정 질서 유지는 재판부의 의무입니다. 모든 권한을 행사할 겁니다. 따라서 이와 유사한 상황이 반복된다면 법정질서 위반을 한 사람에 대해서는 현행범으로 체포해서 경찰에 바로 인계하겠습니다. 법정 모욕 혐의로 형사 절차가 바로 진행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치 절차의 실효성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되면 그에 맞추어서 다음 단계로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재판부에 부여된 권한을 행사해서 법정 질서는 더욱 엄격하게 유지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제가 있는 두 명에 대해서는 형사 조치에 대해서는 협의 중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이 정해지면 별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